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개그맨인 이영자 씨가 되겠습니다. 이영자 씨를 제가 몇 년 전에 분석한 적이 있는데요. 최근에 보니까 이분의 생년월일시가 예전에 공개됐던 것은 호적상의 생년월일시고 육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이 태어난 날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예전의 명식과 다른 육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로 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자 씨는 오랫동안 활동하신 분인데요. 제가 왜 갑자기 이분 영상을 찍냐면 이분이 한 달 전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어요. 그런데 한 달 만에 이십사만 명이 넘었습니다. 아무리 연예인이라 그래도 대단하다고 볼 수 있고, 또 영상을 하나하나 찍으면 그 조회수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유튜브에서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그 영상이 이영자 씨의 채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영자 씨는 지금 우리 나이로 오십팔 세거든요. 유튜브를 통해서 제이의 전성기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분의 전체적인 운의 흐름과 특히 올해 유튜브를 시작해서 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 운이 어떤지, 몇 년간의 운의 흐름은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영자 씨가 김숙 씨하고 같이 또 영상을 찍으면서 조회수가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김숙 씨는 지금 유튜브를 오래 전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많은 구독자를 갖고 있는데요. 이영자 씨하고 김숙 씨하고 궁합은 잘 맞는지, 그 영업적인 면에서 궁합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자 씨가 정미년, 임자월, 정, 정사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기운과 수기운이 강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화는 뜨거운 불을 나타내고 수는 차가운 물을 나타내니까 이 두 가지가 상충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오행의 구성만 봤을 때에는 화기운이 강한 이영자 씨는 열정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열정이 강하면서도 반면에 어때요? 냉정한 면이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화기운만 강한 사람들은요, 이성적으로 절제가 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사람이 흥분하면. 그런데 이 수기운이 상충되는 수기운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점을 봤을 때 이영자 씨가 뜨거운 사주긴 하지만 반면에 흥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상당히 냉정한 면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간의 구성을 보면 정화, 임수, 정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정신적으로 컨디션이 좋은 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영자 같은 분이 어려운 일이 닥쳐도 막 좌절하거나 비관하거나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영자 씨가 젊은 시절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육십이 다 돼가지만 이 방송 활동을 하면서 어려운 점도 많았고 그리고 사건 사고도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강한 정신력으로 잘 이겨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영자 씨는 절친인 최진실 씨가 자살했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외에도 뭐 가족 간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스캔들이 발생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움을 모두 극복하고 지금 이제 제이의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는 현재가 무오대운이거든요. 그러면 사십육 세가 정사대운, 사십육 세에서부터 오십오 세까지 그러니까 정사대운이고, 이 무오대운은 시작한 지가 이번이 삼 년째인데요. 이 대운의 흐름만 봤을 때는 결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선 화기운이 세 개나 되는데 정사대운은 위아래로 화만 들어왔고 또 일주하고 똑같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현재 무오대운도 오화가 들어오면서 사오미 방합이 됩니다. 그러면서 화기운이 매우 뜨거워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영자 씨가 여기 자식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도 있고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도 월지 포함해 두 개가 있는데 결혼을 안 하셨잖아요. 연예인이니까 안 했다고 볼 수 있죠. 일반인이었으면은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사십육 세 정사대운서부터 현재 대운까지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이것이 비견겁재에 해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아 내가 나이 들고 혼자 살지만 나만의 그 주관대로 그 남들 신경 쓰지 않으면서 떳떳하게 잘 살겠다, 뭐 이런 스타일의 여성들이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운이라는 것은 이제 십 년간의 운을 말하니까 대체적인 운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미 정사대운서부터 그렇게 유리하게 흐르지는 않았는데 이영자 씨가 잘 헤쳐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일 년 운을 봤을 때는 상당히 좋습니다. 올해가 갑진년인데요. 지금 이영자 씨는 목기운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토기운이 하나가 있는데 이 갑진년은 내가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일 년운으로서는 그 괜찮은 용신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시작할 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퇴직금 모아놓은 거 갖고 자영업을 한번 해야겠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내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잖아요. 이럴 때에는 일 년운이 좋을 때 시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영자 씨는 수기운하고 화기운이 들어왔을 때가 별로 안 좋다고 봐야 되는데요. 지금 일 년운에서는 내년부터 화기운이 강해지면서 훈년의 병오년이 또 위아래로 화기운만 들어오고요. 그리고 정미년 같은 경우에도 이 미토가 화기운이 강한 토기운이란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올해는 몰라도 내년 훈년, 특히 육십 세가 되는 병오년, 이때는 좀 불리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병오년에는 비견겁재가 너무 강해진단 말이에요. 화기운이 너무 강하니까 이때 자기 절제가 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이라는 나이가 그렇게 젊은 나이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식신상관운하고 인성운이 들어오는데요. 활동력을 나타내죠. 그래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 올 한해도 방송이 아니라 정규 방송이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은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그 결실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월운을 봤을 때는요, 이 사주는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라든가 아니면 지지가 충하는 수기, 해수가 들어올 때 십일월 달 이럴 때를 좀 주의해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숙 씨의 사주를 보면 을묘년 임오월 계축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사람이 다 금기운이 없지만 그 김숙 씨의 삼주만 봤을 때에도 이성운만 좀 불리하고요. 나머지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 이 재성운하고 식신상관운하고 오화하고 묘목하고 구성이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하는 일이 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이 된 지금까지 결혼을 안 했단 말이에요. 김숙 씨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이라고 하더라도, 연예인이 아니라 일반인들이라고 하더라도 그 이성관계에서는 좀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해대운이 올해 갑진년을 끝으로 이제 끝나고 내년부터 무자대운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대운의 흐름도 괜찮고 올해 일 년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년 지나가지고 오십, 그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럴 때에는 김숙 씨도 그 올해보다는 운의 흐름이 좀 꺾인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는 일 년 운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 년 운이 좋은 지금 이영자 씨나 김숙 씨나 왕성한 활동으로 특히 유튜브에서 많이 활동하고 계시는데 이 유튜브 구독자도 많이 늘리고 하면서 이 유튜브에서 올 한 해 확실하게 자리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영자 씨하고 김숙 씨하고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에는요, 일단은 김숙 씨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사람하고 다 잘 맞는다고 봐야 돼요. 웬만한 사람하고 다 잘 맞고 이영자 씨하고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영자 씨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본인하고 잘 맞는 사람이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이 올 한 해 더욱더 왕성한 활동으로 사랑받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